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죠.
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죠 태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에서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10만 명의 구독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의 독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전기차 업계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테슬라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업데이트와 전기차 업계의 최신 동향까지 모두 다뤄보려고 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모두 집중하세요.
테슬라가 근로자들에게 3일 휴가를, 그 이유가. 여러분, 오늘도 핫한 테슬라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다들 사이버트럭 들어보셨죠? 바로 테슬라가 야심차게 내놓은 미래지향적인 전기 픽업트럭이죠. 그런데 이 사이버트럭을 만드는 테슬라 근로자들에게 무려 3일 동안 출근 금지령이 떨어졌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니, 무슨 일이 있길래 회사에서 집에서 쉬세요 라는 통 큰 결정을 내렸을까요? 궁금하시죠? 그럼 제가 오늘 그 이유와 뒷이야기를 찬찬히 풀어드릴게요. 테슬라의 집에서 쉬세요 이메일, 무슨 일이야? 지난 12월 3일 테슬라의 텍사스 기가 팩토리에서 사이버트럭 생산을 맡고 있는 근로자들에게 깜짝 이메일이 날아들었습니다. 이메일의 내용은 아주 간단했죠. 화요일부터 목요일 12월 35일까지 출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월급은 나오는 거 맞죠? 다행히 테슬라는 출근 안 해도 급여는 정상적으로 지급한다고 했어요. 진짜 수익하죠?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하나 들죠. 왜 갑자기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생산을 멈췄을까요? 연말인데 왜 생산 중단? 테슬라의 속마음 엿보기. 여러분, 지금이 어떤 때입니까? 바로 연말입니다. 모든 기업이 실적을 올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시점이죠. 테슬라도 2024년 연간 목표치를 맞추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뜬금없이 3일 동안 생산을 중단한다니 이건 보통 일이 아니죠. 여기엔 몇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1. 설비 업그레이드. 사이버트럭 생산 라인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 설비를 업그레이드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신제품은 초반에 생산 효율성을 높이는 작업이 꼭 필요하거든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새로 산 오븐에서 쿠키를 굽는데 자꾸 반죽이 탈 때 설정을 조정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 유지 보수, 기계가 멈추기 전에 미리미리 점검을 해야죠. 특히 전기차 생산은 기계가 정밀하게 작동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작업은 필수랍니다. 3. 수요 문제. 일부에서는 혹시 사이버트럭 주문량이 기대에 못 미치는 건 아니냐는 말도 나옵니다. 하지만 테슬라가 이렇게 갑작스러운 결정을 내린 이유를 공개하지 않아서 이건 그냥 추측일 뿐이에요. 머스크는 침묵, 팬들의 추측은 폭발. 일론 머스크가 보통 이런 루머에 대해 트위터에서 바로바로 반응하곤 했는데요. 이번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팬들은 머스크가 뭔가 큰일을 준비 중인가 보다 라며 더 큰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죠. 이게 또 머스크 팬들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테슬라의 목표 2025년으로 향하는 큰 그림. 여러분, 테슬라는 올해 초부터 이미 큰 그림을 그려왔습니다. 바로 차세대 플랫폼 개발인데요. 이 플랫폼이 나오면 테슬라의 생산량과 기술력이 한 단계 더 진화할 거라고 해요. 하지만 이런 대규모 변화에는 항상 대가가 따르죠. 2024년엔 성장률이 조금 낮아질 거라고 스스로 예고하기도 했답니다. 이 휴가도 어쩌면 큰 목표를 향한 준비 과정 중 하나일지도 몰라요. 여러분의 생각은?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테슬라가 갑자기 사이버트럭 생산을 멈춘 이유, 과연 설비 업그레이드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른 더 큰 이유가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캐나다 북극에서 인터넷을 스타링크의 기적 같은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터넷의 미래를 들고 왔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멀고 춥고 인터넷도 잘 안되는 곳이 어딜까요? 바로 캐나다의 북극권인 누나빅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외딴 땅에서도 이제 초고속 인터넷을 즐길 수 있다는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바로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덕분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누나빅, 인터넷의 사각지대에서 벗어나다. 누나빅 지역은 캐나다 북쪽에 위치한 소수민족 이누이트 커뮤니티들이 사는 곳인데요. 여긴 인구도 적고 환경이 워낙 험해서 광섬유 케이블을 깔기엔 시간도 돈도 너무 많이 들었어요. 인터넷 연결은커녕 기후가 악화되면 기본적인 통신조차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2020년에 시작된 캐나다의 광섬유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총 1억 5,800만 달러를 투입해서 모든 커뮤니티를 연결하는 게 목표였죠. 하지만 여전히 몇 군데는 연결이 안 된 상태. 그래서 대안으로 등장한 게 바로 스타링크입니다. 스타링크가 뭐길래 이렇게 대단한가요? 스타링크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쏘아올린 저궤도 위성 네트워크예요. 간단히 말해 하늘에 떠있는 위성이 인터넷을 전송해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광섬유 인터넷처럼 땅을 파서 케이블을 설치할 필요가 없으니 설치가 빠르고 비용도 절감됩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이 위성들이 그냥 우주에 둥둥 떠 있는 게 아니라 서로 통신하면서 초고속 데이터를 주고받는다는 거예요. 누나빅처럼 도심과 멀리 떨어진 지역에도 이제 빵빵한 인터넷을 제공할 수 있는 거죠. 마치 인터넷 배달 서비스 같지 않나요? 스타링크, 광섬유와 공존할 수 있을까? 누나빅 지역에서 스타링크는 캐나다 정부의 광섬유 프로젝트가 완성될 때까지의 plan B로 사용되고 있어요. Plan A 모든 커뮤니티를 광섬유로 연결하기. Plan B 연결되지 않은 곳에는 스타링크 설치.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게 있어요. 스타링크가 너무 좋아서 굳이 광섬유가 필요할까? 라는 의문도 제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누나빅 정부의 기술 책임자인 다릴 콤벤데럴 COMBDN은 이렇게 말했어요. 광섬유가 궁극적인 목표인 건 맞아요. 하지만 스타링크는 누나빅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게임 체인저입니다. 왜 스타링크가 필요할까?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누나빅 같은 외딴 지역에서 인터넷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병원에서 긴급한 환자를 치료하려는데 의사가 최신 의학 데이터를 못 본다. 학교에서 아이들이 온라인 수업을 못 듣는다. 현지 기업이 외부 시장과 연결되지 못한다. 인터넷은 이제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생존과도 직결되는 필수 인프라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스타링크가 등장한 건 진짜 축복 같은 일이죠. 스타링크 장비, 비행기로 배달. 누나빅 지역에 스타링크를 설치하려면 장비부터 배달해야겠죠? 캐나다 북극에선 비행기로 물자를 나르는 게 흔한 일이에요. 이번에도 스타링크 터미널 장비를 실은 737 화물기가 캐나다 노스카고 커네이디언 노스카고를 통해 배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터미널만 설치하면 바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니까 정말 간편하죠.
여러분의 생각은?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스타링크와 광섬유 두 기술이 공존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스타링크가 기존 인터넷 방식을 완전히 대체하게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겐 엄청난 힘이 됩니다. 일론 머스크의 560억 달러 보수 패키지, 법정 드라마의 시작. 여러분, 오늘은 진짜 헐리우드급 법정 드라마 같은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주인공은 누구? 당연히 테슬라의 수장 일론 머스크죠. 이번엔 머스크가 560억 달러 보수 패키지를 둘러싸고 법정에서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아니, 560억 달러라니 이 정도면 드라마가 아니라 완전 블록버스터 아닌가요? 지금부터 이 복잡한 사건을 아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릴게요. 제가 이걸 듣고 얼마나 흥분했는지 말도 못해요. 여러분도 끝까지 보면 분명 재밌을 거예요. 560억 달러 보수 패키지, 대체 무슨 일? 먼저 이 보수 패키지가 뭔지부터 짚어볼게요. 2018년 테슬라 주주들은 머스크에게 성과에 따라 보너스를 주겠다는 트렌치 보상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머스크가 테슬라의 매출과 주식 가치를 특정 목표 이상으로 끌어올리면 거기에 맞는 천문학적인 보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델라웨어 법원에서 이 보상 계획이 무효라고 판단한 거예요. 더 놀라운 건 72%의 테슬라 주주들이 이 보수 패키지를 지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이 이를 거부했다는 점이죠. 법원의 이유? 델라웨어 법원의 캐슬린 맥코믹 판사는 이 보상 패키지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소송 이후 조작된 증거를 기반으로 판결을 뒤집으려는 시도입니다. 와, 이건 머스크와 테슬라 입장에서는 완전 날벼락 같은 소리죠. 머스크는 이를 듣고 트위터 X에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건 절대적인 부패입니다. 테슬라와 델라웨어의 대립 어디까지 갈까? 사실 이 사건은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닙니다. 테슬라는 이미 본사를 델라웨어에서 텍사스로 이전하면서 이번 사건으로 델라웨어와의 갈등이 더 커졌어요. 전문가들은 이 사건이 연방 대법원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머스크의 보수가 이렇게 큰 화제가 되는 걸까? 일단 금액부터가 어마어마하죠. 560억 달러면 단순히 돈을 세는 데만 몇 달이 걸릴 겁니다. 이 돈으로 뭐 할 수 있냐고요? 예를 들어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개인 제트기를 560대 살 수 있어요. 아니면 스타링크 위성을 5600개나 더 쏘아 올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중요한 건 머스크의 보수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겁니다. 웨드부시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머스크는 테슬라고 테슬라는 머스크입니다. 머스크가 CEO로 남아있어야 테슬라의 미래가 있습니다. 즉, 머스크의 보수 패키지는 단순히 그를 부자로 만들어 주려는 게 아니라 테슬라의 리더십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이라는 거죠. 앞으로 어떻게 될까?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향후 기업들에게 중대한 전례가 될 거라고 말합니다. 첫째, 법원이 주주의 결정을 무효화하면서 더 많은 기업들이 델라웨어를 떠날 수 있습니다. 둘째, 테슬라가 이번 사건에서 승리한다면 머스크는 2030년까지 CEO로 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560억 달러 보수 패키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머스크가 이 금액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보세요? 아니면 법원의 결정이 옳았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고 왔는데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겐 엄청난 힘이 됩니다. 테슬라 회장이 일론 머스크와 호주 정부의 다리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호주 정부, 그리고 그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할지도 모르는 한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바로 테슬라 회장 로빈 데놈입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한 이야기냐고요? 제가 설명하면 고개가 절로 끄덕여질걸요? 이 이야기는 호주 정부의 R&D 전략부터 머스크가 뿔났다고 말한 호주 소셜미디어 법까지 아주 복잡미묘한 국제적 갈등의 한복판으로 들어가는 이야기랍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호주와 테슬라, 그리고 R&D 전략의 중심에 서다. 먼저 배경부터 간단히 짚어볼게요. 호주 정부는 연구개발 R&D 성과를 높이기 위해 새로운 전략 검토를 시작했어요. 이 검토 작업의 총괄을 맡은 사람이 바로 테슬라 회장 로빈 데놈입니다. R&D 성과를 높이는 건 우리 경제 성장을 위해 필수적이다. 호주 정부는 이렇게 밝히며 데놈에게 이 중요한 작업을 맡겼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요. 기자회견 도중 한 기자가 데놈에게 이렇게 물었거든요. 혹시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와 호주 정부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하실 건가요? 와, 질문부터 심상치 않죠? 왜냐하면 최근 머스크와 호주 정부 사이에 좀 기류가 안 좋은 일이 있었거든요. 호주 소셜미디어 금지법, 머스크가 열받은 이유는 지난달 호주 정부는 16세 미만 청소년의 소셜미디어 사용을 금지하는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법은 소셜미디어 기업들에게 청소년들이 플랫폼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합리적인 조치를 취하라고 요구합니다. 위반 시 벌금은 무려 3,200만 달러. 여기까지 들으면 그냥 청소년 보호법 아닌가 싶을 수 있는데요. 머스크는 이 법이 표면적으론 아이들을 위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인터넷을 통제하려는 시도라고 주장했어요. 머스크가 X9 트위터에 이렇게 말했죠. 이건 모든 호주인의 인터넷 접근을 통제하려는 뒷문 방식입니다. 와, 머스크 진짜 돌려 말하지 않죠? 데놈, 정말 머스크와 정부의 중재자가 될 수 있을까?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 볼게요. 데놈은 사실 호주 출신이고 정부와 기업 모두의 좋은 평판을 얻고 있는 인물이에요. 그렇다면 머스크와 호주 정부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할 가능성도 없진 않겠죠? 그런데 문제는 머스크가 워낙 강한 성격이라 이 둘을 연결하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머스크 내가 맞다. 정부 법은 법이다. 데놈 저기 진정하시죠? 오, 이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요? 호주와 테슬라의 관계 앞으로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테슬라는 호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배터리 공급망. 호주는 리튬 등 EV 배터리 필수 광물의 주요 공급국이에요. 재생에너지 프로젝트. 테슬라는 호주에서 대규모 태양광 및 배터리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에요. 따라서 두 당사자가 계속 협력 관계를 유지하는 게 서로에게 이득일 수밖에 없어요. 데놈이 이런 상황에서 조정 역할을 할 수 있다면 테슬라와 호주 모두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여러분, 로빈 데놈이 정말 머스크와 호주 정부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머스크 특유의 강한 성격 때문에 이런 중재는 쉽지 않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75억 달러 대출, 스텔란티스와 삼성 SDI의 초대형 프로젝트 비밀 대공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기차 EV 세계의 또 다른 대박 뉴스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스텔란티스와 삼성 SDI의 합작사인 STARPLUS 에너지가 미국 정부로부터 무려 75억 4천만 달러 대출을 약속받았다는 소식입니다. 아니, 이게 그냥 뉴스라고요? 저는 들었을 때 너무 충격적이라 꿈인지 현실인지 확인하려고 세 번이나 기사 다시 읽었다니까요. 자, 그럼 이 엄청난 돈이 어디에 쓰이는지, 이 프로젝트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미래에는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줄지 차근차근 풀어볼게요. 여러분 집중하시고요. 끝까지 보시면 아, 이래서 전기차가 대세구나 하고 깨달으실 겁니다. 대출 75억 달러 어디에 쓰이는 거야? 먼저 이 돈의 용도를 알아볼까요? 스텔란티스와 삼성 SDI는 미국 인디애나주 코코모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 두 곳을 세울 예정이에요. 이 공장은 단순히 배터리 몇 개 만들자 수준이 아닙니다. 스텔란티스와 삼성 SDI가 북미 시장을 타겟으로 최첨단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량 생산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죠. 이 공장은 EV 혁명의 심장부가 될 겁니다. 라는 말이 딱 들어맞는 순간 아닐까요? 일자리 폭발, 경제적 효과는? 여러분, 이렇게 대규모 프로젝트가 진행되면 무엇보다 기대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일자리 창출이에요. 두 공장에서만 2,800개 이상의 일자리가 새로 생길 예정입니다. 게다가 주변 부품 공급 단지에서도 수백 개의 추가 일자리가 창출될 거라고 해요. 이 정도면 단순한 공장이 아니라 지역 경제를 살리는 구세주 아닙니까? 코코모 주민들은 지금 신나는 마음으로 공장 오픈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미국 정부의 지원 조건은? 어라? 미국 정부가 왜 이렇게 통 크게 돈을 빌려주는 거야? 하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겠죠? 사실 이 대출은 단순한 돈 주고받기가 아니라 몇 가지 조건이 붙어 있어요. 1. 지역사회와의 협력. 스타플러스 에너지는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며 공장을 운영해야 합니다. 2. 좋은 일자리 창출. 노동단체들과 협력해 고임금의 양질의 일자리를 보장해야 하죠. 3. 환경 조건 충족. 공장이 친환경적으로 운영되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즉, 돈만 줄게 알아서 해가 아니라 미국 정부가 책임있는 성장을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전기차 배터리의 미래 어디까지 왔을까? 여러분, 배터리 기술은 전기차 시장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심장이 얼마나 건강하냐에 따라 EV 시장 전체가 좌우되죠. 삼성 SDI와 스텔란티스가 만드는 배터리는 더 가볍고 더 오래가고 더 빠르게 충전되는 기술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특히 스텔란티스는 이미 EV 시장에서 큰 성과를 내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프, 램, 푸조 등 우리가 잘 아는 브랜드를 다 가지고 있죠. 여기에 삼성 SDI의 기술력이 더해지면 진짜 전기차 혁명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거예요. 정치와 경제, 전기차의 미래를 좌우하다. 이제 정치 이야기를 조금만 해볼게요. 2025년 1월 20일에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이런 정부 대출 지원 프로그램은 중단해야 한다고 공약으로 내세운 바 있어요. 정부가 민간 기업에 돈을 대주는 건 무책임하다. 그렇다면 이 대출 약속은 어떻게 될까요? 미국 에너지부는 트럼프 취임 전에 대출을 마무리하려고 서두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은 아직 불확실하지만 앞으로의 정치적 움직임이 이 프로젝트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여러분, 이 대출 약속이 전기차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 같으세요? 스텔란티스와 삼성 SDI의 프로젝트가 성공할 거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정치적 장애물이 이 프로젝트의 발목을 잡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흥미롭고 중요한 이야기를 들고 왔는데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스텔란티스 CEO 타바레스의 깜짝 사임, 무슨 일이 벌어졌나? 여러분, 자동차 업계에서 뜨거운 소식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스텔란티스의 CEO 카를로스 타바레스가 갑자기 자리에서 물러났다는 뉴스인데요. 아니, 스텔란티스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자동차 그룹이고 타바레스는 회사 성공의 중심에 있었던 사람인데 도대체 왜 갑자기 사임했을까요? 오늘 이 충격적인 사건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타바레스 사임의 배경, 뭔가 이상하다. 타바레스는 스텔란티스를 이끌며 자동차 업계의 거물로 자리 잡았던 인물입니다. 그는 PSA 그룹 푸조, 시트로엔과 오펠을 성공적으로 재건한 실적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2021년 PSA와 FCA 피아트 크라이슬러가 합병해 스텔란티스가 탄생하면서 초대 CEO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임 발표를 보면 조금 묘한 느낌이 들어요. 스텔란티스 이사회는 최근 몇 주간 CEO와 이사회의 의견 차이가 커졌다고 밝혔습니다. 스텔란티스의 성공은 CEO와 이사회 간 완벽한 조화에 기반을 두고 있었다. 하지만 최근 다른 의견이 생겨나면서 사임이 결정됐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타바레스와 스텔란티스 이사회의 관계가 그리 평탄하지 않았다는 걸 암시하는 것 같죠? 사임 발표와 후속 조치. 사임 발표는 12월 1일에 이루어졌고 타바레스의 퇴임은 즉시 효력이 발생했습니다. 스텔란티스는 CEO 공석을 채우기 위해 즉각 조치를 취했는데요. 1. 특별위원회 구성. 새로운 CEO를 선임하기 위해 스텔란티스 이사회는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이 임시 운영체제의 새로운 CEO가 임명되기 전까지 스텔란티스는 존 엘칸이 주도하는 임시집행위원회가 회사 운영을 맡습니다. 엘칸 회장은 타바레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텔란티스의 설립과 성공은 그의 헌신 덕분입니다. 스텔란티스의 미래 걱정할 필요 없을까? 여러분, 이렇게 큰 기업의 CEO가 사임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회사 망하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하곤 하죠. 스텔란티스는 과연 잘 해나갈 수 있을까요? 스텔란티스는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닙니다. 지프, 푸조, 피아트, 마세라티 같은 초대형 브랜드들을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거대 기업이에요. 전기차 EV 분야에서도 스텔란티스는 이미 큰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게다가 스텔란티스는 최근 삼성 SDI와 함께 75억 달러 배터리 공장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미래를 위한 준비를 착실히 해나가고 있죠. 그래서 새로운 CEO가 등장한다고 해도 회사가 갑자기 흔들릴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다만 새로운 리더십이 어떤 방향으로 스텔란티스를 이끌지는 앞으로 지켜봐야겠죠. 사임의 진짜 이유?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 타바레스는 스텔란티스를 떠났을까요? 공식 발표는 이사회와의 의견 차이라고 말했지만 업계 전문가들은 더 복잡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 1. 전기차 전환 속도. 이사회가 전기차로의 전환을 더 빠르게 추진하려 했고 타바레스는 현실적인 속도를 주장했을 가능성. 2. 재무 문제. 스텔란티스가 대규모 투자와 수익성 간의 균형을 맞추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을 수도 있죠. 진짜 이유는 시간이 지나야 밝혀지겠지만 현재로서는 다양한 추측만 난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타바레스의 사임이 스텔란티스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새로운 CEO가 등장하면 회사의 방향성이 크게 달라질 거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스텔란티스는 이미 충분히 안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큰 변화는 없을 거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EV 배터리 교체가 내연기관 수리보다 싸진다고? 이게 실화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기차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께 엄청난 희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전기차 좋다는데 배터리 교체 비용이 너무 비싸지 않냐? 라고 고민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앞으로는 전기차 배터리 교체 비용이 내연기관 수리비보다 저렴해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게 단순한 루머가 아니고 제대로 된 데이터와 예측에 기반한 이야기라는 점에서 더 놀랍죠. 오늘은 이 주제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전기차에 대한 걱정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을 거예요. EV 배터리 도대체 얼마나 싸질까? 먼저 가장 궁금한 것부터 답해볼까요? 바로 배터리 교체 비용이 얼마나 싸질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골드맨 삭스에 따르면 2026년쯤 전기차 배터리 가격이 킬로와트 시당 80달러까지 떨어질 거라고 합니다. 참고로 2023년 기준 배터리 가격은 약 2배 수준이었어요. 단 3년 만에 절반으로 줄어든 거죠. 그럼 2030년에는요? 같은 보고서에 따르면 킬로와트 시당 64달러 수준으로 더 내려갈 거라고 합니다. 일부 기관, 예를 들어 RMI 같은 곳은 킬로와트 시당 32달러까지도 가능하다고 전망하고 있어요. 그럼 배터리 팩 하나 교체하는데 얼마나 드는 거야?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 100kWh짜리 대형 배터리 팩 교체 비용이 4,500에서 5,000달러 정도가 될 거라고 합니다. 더 작은 75kWh 배터리는 3,375달러 정도로 예상돼요. 이 정도면 요즘 내연기관 엔진 수리 비용과 거의 비슷하거나 그보다 더 저렴한 수준이죠. 내연기관 수리 vs EV 배터리 교체 비교해볼까? 전기차 배터리 교체와 내연기관 수리 비용을 비교해볼게요. 내연기관 엔진 고장 시 주요 부품 교체나 수리 비용이 보통 5,000에서 10,000달러에 이르죠. EV 2030년 기준 배터리 교체 비용은 약 4,500달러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내연기관은 시간이 지날수록 유지 보수 비용이 꾸준히 늘어나지만 전기차 배터리는 기술 발전 덕분에 점점 더 싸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내연기관은 나이가 들수록 돈 먹는 하마가 되고 전기차는 시간이 지날수록 경제적 효자가 된다는 거죠. 왜 배터리 가격이 이렇게 떨어질까? 배터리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 궁금하시죠? 여기에는 몇 가지 큰 이유가 있습니다. 1. 배터리 금속 가격 하락. 리튬, 코발트 같은 배터리 주요 금속의 가격이 최근 몇 년간 크게 하락했어요. 3년 동안 그린 인플레이션으로 가격이 폭등했었지만 이제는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2. 기술 혁신. CATL, BYD 같은 글로벌 배터리 제조사들이 LFP 같은 저비용 기술을 도입하면서 생산 비용을 낮추고 있습니다. 3. 시장 공급 과잉. 클린 에너지 어소시에이트에 따르면 2028년까지 배터리 시장은 공급 과잉 상태를 유지할 거라고 해요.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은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소비자에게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 그럼 이 모든 변화가 우리 같은 소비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전기차 구매를 고민하던 사람들이 이제 배터리 교체 비용 걱정을 덜 수 있게 됩니다. 전기차의 초기 구매 비용은 여전히 내연기관보다 높을 수 있지만 유지 보수 비용은 전기차가 훨씬 저렴해질 거예요. 기업들도 이런 가격 하락을 활용해 전기차 판매를 더 확대할 가능성이 큽니다. EV의 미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결론적으로 전기차 배터리 교체 비용이 내연기관 수리비보다 저렴해진다는 전망은 전기차 시장의 엄청난 희소식입니다. 여러분, 이제 배터리 교체 비용 걱정하지 마시고 전기차로 갈아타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고 왔는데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겐 엄청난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